일로 오라면 니가 오네. 얘가 가장 먼저 오네.
아, 걔는 누구 부르든 와요. <laughs> 명식이 일로와. 명식.
명식.
그렇지. <laughs> 명식.
아,
구미가 오늘. <laughs> 누구 부르든 와요 얘는.
우리 일로 와봐. 우리 일로 와봐. 아 진짜.
<laughs>
아니, 보리 이름에 반응을 안 하는 것 같아.
아, 오야야 쓰레기 먹지 마라.
예, 이름 바꿔야 돼요 쟤. 더워 얘들아. 오늘 20도인가? 왜 이렇게 덥지?
오늘 20도까지 올라가니까.
보리 뻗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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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걔는 이름이 요미예요.
응. 아이고.
지금 현식으로 바꾸고 있어요.
일본어로 저승.
어휴, 얘도 달려드네. 이거부터 줘야 되지.
<laughs> 예.
자,
<laughs>
아니, 너의 마음의 원픽은 걔였구나.
보리.
손 안 물리게 조심하세요.
응. 야, 명식아, 니 일로 와라. 아이씨.
누가 살짝.
오.
다 덥다.
야. 응? 응, 알았어. 뭐또 줄까봐 빤히 쳐다보니. 이거 보리도 어젠가 싶게.
있으니까 자리를 오래 못 비워요.
그거는 좀 힘든 점이
예, 빨리 애들을 다 보내야지. <laughs> 에이구 귀여워. 자마 이것들아. 자러 갈래?
양식이 있어.